배치나 초반 운용법에 대해서 또 참고가 되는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왕의 배치인데요. 이게 홍진영처럼 이게 왕을 귀에다가 두고 이 특수 기물을 왕 주변에 배치하고 높은 말들을 또 그 주변에 배치해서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이 청처럼 왕을 이게 좀 일선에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X를 앞에 두고 높은 말들을 이렇게 앞으로 뛰어나와서 좀 공격적으로 배치를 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일종의 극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왕을 일선에 잘 두진 않는데 대신 이제 왕을 일선에 있다고 상대방이 짐작을 못하죠. 그리고 왕을 지킬 수 있는 말들을 초기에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동 배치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이렇게 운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이제 높은 말들을 먼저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초반에 보통 정도의 말이나 이제 스파이 같은 것을 먼저 사용해서 이제 탐색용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경우도 있고, 네, 그리고 또 특수기물을 초반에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또 나중에 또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 D 같은 것들은 이렇게 분산해서 배치하고 나중에 이제 필요가 있는 경우에 사용하죠. 특히 A 킬러 같은 것도 그렇고, 상대방의 A가 잘 아주 확실히 드러나지 않는데 A 킬러를 초반에 사용한다든지, 특수기물의 어떤 위치를 잘 알지 못하는데 D를 초반에 사용해서 쓸데없이 죽이는 경우가 이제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초반에 스파이를 초반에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중반 이후에 사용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그 전략을 정하는 데 있어서 요소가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